용인특례시의회 더불어민주당 소속 의원들이 용인시의 공무원 조직을 이용한 관권 선거운동 의혹에 대해 진상규명을 촉구하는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일단 저희 성년과 지방선거를 기다리고 하는 말제
박인철 의원을 비롯한 7명은 용인시가 유관 단체 명의로 현수막을 제작하고 이를 시 예산으로 대납한 것에 대해 우려를 표명하며 사건의 진실을 끝까지 규명하겠다고 의지를 밝혔습니다.
미리 말씀드리면 있음을 밝혔다. 민선 8기 이후 수년간 공무원 조직을 이용해 시장 공약이나 정책, 치적과 관련한 현수막을 유관단체 이름으로 개첩하고 현수막 비용은 시 예산으로 집행하였으며 이는 유관단체를 관변단체로 전락시키는 행위임을 지적했다. 가장 중요한 공무원 중립 의무 준수 및 공명선거를 방해, 유관단체를 활용해 관제 홍보를 일삼고 예산을 부적절하게 사용해도 좋다고 허락한 몸통이 대체 누구인지, 최소한 묵시적 동의한 사람이 누구인지 물었다. 모든 의문의 정점에 최상위 윗선이 있다고 생각하는 만큼 해당 사항과 관련해 태도를 분명히 해 줄 것을 요청하였다. 12월 9일 저녁 용인시는 의원 요청 자료를 토대로 확인한 결과 일부 읍면동에서 사무관리비를 사용해 단체 명의 현수막을 제작한 사실을 발견했고 앞으로 교육 및 계도하겠다라는 답변을 보내왔다. 정작 이 모든 사항을 지시한 몸통이 누구인지에 대해서 적시하지 않았고 진정성이 전혀 느껴지지 않는 답변을 위한 답변이었다. 이에 용인특례시 더불어민주당 의원들은 다시 한번 다음과 같이 강력히 요구한다. 하나, 용인시는 전 부서를 대상으로 치적 홍보 또는 공약을 담은 현수막 개첩, 게시에 대해 전수조사하고 적발 사항에 대한 처리 방향을 제시하라. 하나, 용인시는 자체 감사와 상급기관 감사로 진실을 규명하라. 하나, 가장 중요한 이 모든 사항에 대해 지시한 몸통이 누구인지 밝혀라.